세월호 참사를 오래 기억하자는 움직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세월호 생존자 김동수 씨의 아픈 사연이 웹툰으로 그려지고 도내 생존자들을 지원하기 위한 민간 모임도 만들어졌습니다. 김현선 기자입니다.
잿빛 바다 위 기울어져 있는 선박과 그 안에 구명조끼를 입은 사람들. 세월호 참사 당시 상황이 만화에 담겼습니다. 파란바지 의인으로 알려진 생존자 김동수 씨와 가족들의 이야기를 담은 만화가 김홍모 씨의 작품 홀입니다. 삼 년에 걸쳐 만들어진 이 작품은 세월호 참사 당시와 그 이후 김동수 씨가 직접 겪은 일들을 생생하게 보여줍니다.
그분이 겪고 있는 트라우마나 그 가족들이 또 겪고 있는 그런 고통들, 이런 것들이 너무 충격적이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분의 시선으로 세월호를 한번 이야기를 해봐야 되겠다.
만화 홀은 지난해 일월부터 일 년 동안 웹툰으로 먼저 게재됐습니다. 북펀딩으로 천만 원이 넘는 후원금이 모였고 최근엔 책으로 출간됐습니다. 김홍모 씨는 북펀딩 수익금 전액과 책 인세 일부를 제주 지역 세월호 생존자들에게 기부하기로 했습니다.
큰 권력을 갖고 있는 게 아니라 다 서, 보통의 서민들인데 저 역시 보통의 서민이니까 남 얘기 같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이분들의 이야기를 제가 좀 스피커가 돼서 많은 사람들한테 알리고 싶은 마음이 있었죠.
세월호 참사 생존자들을 기억하려는 움직임은 꾸준합니다. 제주 지역 스물네 명의 생존자들과 그 가족들을 지지하는 모임인 일명 재생지도 지난해 만들어졌습니다. 생존자들을 위한 지자체의 관심이 조금씩 줄어들 무렵 시민들이 직접 발벗고 나선 겁니다. 국가폭력 피해자들의 아픔을 기억하고자 만들어진 수상한 집 삼 층엔 세월호 참사 기억 공간도 들어섰습니다.
내가 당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, 저들의 아픔에 대해서 공감할 수 없다 그러면 그것이 언젠가 내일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
칠 년 전 발생한 세월호 참사를 기억하려는 소중한 움직임들이 세월호 도착지였던 제주에서 이어지고 있습니다. JIBS 김현선입니다.